세탁실이라는 공간은 목적이 너무 뚜렷하잖아요. 일하라는 공간이거든요. 그리고 너무 좁단 말이에요. 여기가 깔끔해지면 여기 들어올 때마다 그냥 기분이 좋아져요. 좁고 일해야만 하는 공간에 물건이 너무 많으면 세탁하러 오는 것도 스트레스인데 어우 이런 생각이 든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뭐가 없습니다. 깔끔하게 둡니다. 세탁기, 건조기 있죠? 그리고 이제 세제 요거만 있으면 되지. 그리고 요런 거, 요런 식물 하나, 식물이나 동물을 보고 화내는 사람은 없거든요. 요렇게 딱 해두면 굉장히 그냥 기분이 좋아져요. 그리고 저는 좀 불필요한 물건 안 사놓는 편인데, 예를 들면 수건 같은 거 냄새 안 나게 하려고 하면 그 젖은 상태에서 바로 넣는 게 아니라 그냥 여기에 툭툭툭툭 걸어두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에요. 건조대를 또 사면 여기 놔뒀다가 접었다가 어디 또 끼워 넣었다가 뭐 이렇게 해서 좀 안 사는 것 같아요. 단순하게 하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다. 그리고 약간 포인트를 주면 좋은데요. 서울 집에서는 진짜 이 공간보다도 더 좁았거든요. 안쪽에다가 BTS를 좋아하는 아미잖아요. 그래서 보라색을 이렇게 칠했더니 들어갈 때마다 기분이 좋더라고요. 세탁실 단정해 보일 수 있는 방법은 최소한의 물건만 둔다. 그냥 본질에 충실한다 입니다.